안녕하세요. 희주의 유럽 여행이에요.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금방 녹듯이 저희도 밀라노 여행이 즐거웠지만 금방 지쳐버렸습니다. 그래도 스타벅스 리저브가 아주 멋있다고 하여서 저희도 조금은 걸어서 스타벅스까지 가보았습니다.
건물이었던 거를. 이 메인 스트리트에다가 우와.
야, 여기는 또 다르다.
진짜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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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몇 차로야?
이야, 트램이, 트램, 트램도 종류가 많고, 차도 다니고 버스도 다녀.
얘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이쁜 스타벅스겠구나.
우와, 이게 차도 다 서있네. 비디하고.
어디에?
못 가야 돼.
그치?
우리는 스타벅스 직원의 도움을 받아서 어, 건물 뒤쪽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서 스타벅스 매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미쳤다.
생각보다 장애인 출입을 안내해 주시는 분들이 매우 친절하고 좋았고요.
Oh my God.
자리가 마련되지 않았을 때에도 저희를 위해서 특별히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눌러봤자 소용이 없어. 제가 꺼져야지 눌러야 돼.
호텔로 돌아오는 길은 생각보다 험난했습니다.
지금 사람이 타고 있다는 얘기야.
일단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기다렸던 엘리베이터가 전혀 작동하지 않는 거예요. 불은 들어와 있는데 한 삼, 사십 분 기다리다가 포기하고 저희는 계단 쪽을 공략했습니다.
진짜 나. 아,
그런데 이번엔 도움을 요청해도 사람이 오질 않는 거예요. 분명히 벨을 누르면 뭐라고 얘기는 했었는데. 그래서 기다리다 못해 저희가 직접 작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대박 사건이에요.
아니면 여기 사람이 하는 거야, 이제? 아이씨. 누르고 있으면 내려가나? 뭐가 누르고 있으면 내, 아, 이거.
그거 아니, 그 눌러야 되는 거야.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거.
희주는 그 와중에도 재밌다고 계속 깔깔거리고 웃으면서 이 여행을 만끽했습니다. 진정한 여행 유튜버가 맞는 것 같아요.
희주, 너 재밌냐?
조금 신기했던 건 우리가 이렇게 작동하고 있는 와중에도 단 한 사람도 와서 도움을, 어, 주려 하거나 뭔가 말을 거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야, 사람 많아.
밀라노에서 지하철 타기 대성공! 돌아오는 길에 엘리베이터의 악몽은 계속되었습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줄 일용한 양식. 다음날 아침 저희는 새로운 마음으로 묵은 빨래를 하고 일찌감치 피렌체로 나갈 준비를 하였습니다. 드디어 이딸로를 타게 되네요. 미리 신청해 놓았던 살라블루 서비스도 잘 이용하였습니다. 희주가 승차하는 동안 다른 분들은 먼저 탈 수 없고 모두가 다 희주가 안전하게 탑승할 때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래도 아무 누구도 얼굴을 찡그리거나 불편해하는 기색은 없었습니다. 멋진 유럽인들이었습니다. 유럽 소매치기들을 조심하라는 말을 하도 많이 들어서 저희도 엄청 긴장하고 기차를 탔는데요. 생각보다는 안전했습니다. 드디어 피렌체 도착! 정말로 이번 유럽 여행에서 가장 기대가 컸던 피렌체 여행이었는데요. 우리는 우선 중앙시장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어, 여기 가운데로 가운데.
정말로 사람도 많고 어디 가나 음악이 넘쳐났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갈까? 아니면 저 밑으로? 이제 저기, 응, 저기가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곳들이지.
중앙시장은 커다란 체육관의 건물 이 층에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 또한 열심히 엘리베이터를 찾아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못 찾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돼요. 상당히 왜소한 데 있더라고요. 음식은 그냥저냥 괜찮았으나 분위기가 만점이었습니다. 우피치 미술관과 미켈란젤로 광장, 앞으로 가게 될 많은 관광 코스 많이 기대해 주세요.